안녕하세요, 마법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조주기능사 실기시험 대비 마지막 서른아홉 번째 버진 프루트 펀치, 버진 프루트 펀치 논알콜 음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간도 한번 재어보고요. 자, 시작. 코스터 깔고 잔 선택, 잔은 필스너 글라스, 얼음 칠링 다섯 개 정도. 자, 지그 준비, 바로 블렌더 준비합니다. 블렌더 찾아서 뚜껑 열고 음료 준비합니다. 오렌지 주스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일 온스, 오렌지 주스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다음 파인애플 주스 흔들어주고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파인애플 주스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다음 크랜베리 주스, 크랜베리 주스 찾아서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크랜베리 주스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자, 자몽 주스 찾아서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자몽 주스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다음 레몬 주스 찾아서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레몬 주스 이분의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다음 그라나인 시럽 찾아서 라벨 앞으로 보이게 하고 그라나인 시럽 이분의 일 온스, 뚜껑 닫고 원 인치. Crushed ice 한 스쿱 넣습니다. 자, 블렌더 작동 준비. 작동. 작동하는 동안에 칠링 얼음 버리고 가니쉬 준비합니다. 블렌더 중지하고, 자, 잘 갈린 재료를 필스너 글라스 밑둥 받치고 부어줍니다. 색깔 예쁘게 잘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가니쉬 장식 얹은 다음에 제출. 자, 시간 이 분 십오 초, 이 분 십오 초 굉장히 양호하죠? 자, 색깔도 굉장히 곱고 잘 나왔습니다. 가니쉬도 잘 올려줬고요. 삼 분 내에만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어, 시간 내에 들어오시면은 충분히 합격합니다. 버진 프루트 펀치 들어가는 재료도 많고 블렌드 기법이다 보니까 좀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할 수 있습니다. 삼 분 내에만 들어오면 됩니다. 어, 뭐 저도 들어왔죠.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버진 프루트 펀치. 자, 들어가는 재료 한번 먼저 복습을 하고 암기 레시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진 프루트 펀치 논알콜 음료. 자, 처음에 음료 뭐 들어갔죠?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주스 들어갔습니다. 파인애플 주스, 오렌지 주스, 파인애플 주스. 또 뭐 들어갔죠? 크랜베리 주스, 크랜베리 주스, 크랜베리 주스, 오션 스프레이의 크랜베리 주스 오리지널. 어, 칵테일 적혀있네요. 칵테일, 크랜베리 주스, 칵테일, 크랜베리 주스. 다음 자몽 주스, 자몽 주스, 이것도 오리지널. 루비레드 오리지널 자몽 주스, 자몽 주스. 아이고, 이게 뭐 부족하니까 이렇게 좀 촘촘하게 세우겠습니다. 자몽 주스. 그 다음에 레몬 주스, 레몬 주스, 레몬 주스 들어갔습니다. 레몬 주스, 레몬 후르츠, 레몬 주스. 어, 여러분들 실제로 시험장에서 마개 닫는 거에 굉장히 시간을 지체하시면 안 됩니다. 마개 좀 그냥 살짝만 걸치더라도 빨리빨리 원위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개 이거 끝까지 닫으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시간 많이 걸립니다. 여는 거는 빨리빨리 열더라도 지그링 하고 난 다음에 술병 원위치 할 때는 마개를 살짝만 닫아놔도 됩니다. 뒤에 <laughs> 다음 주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꽉 닫아 놓지 마십시오. 엿먹어 바란 식으로 <laughs> 꽉 닫아 놓으면 안 됩니다. 어, 살짝만 이렇게 닫아 놔도 됩니다. 물론 시-, 여러분들 시험 끝나고 나면 대기하고 계신 스태프분들이 술병 주스를 다 원위치 하면서 그대로 그 위치에 하면서 마개 다 닫습니다. 정상적으로 닫는데 마개를 제대로 안 닫았다고 해서 시험 불합격되거나 감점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마개는 이제 살짝만 마개 닫을 때 한 요 정도만 해갖고 빨리 원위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뭐 끝까지 닫으려고 막 이렇게 꽉 안 해도 됩니다. 살짝만 한 이렇게 이제 지그링 하고 나서 술병 원위치 할 때는 주스류도 마찬가지죠. 병 원위치 할 때는 병을 원위치 할 때는 살짝만 이렇게 닫아서 목병 잡고 이렇게 그대로 원위치 하면 됩니다. 예, 강조해 드렸고요. 레몬 주스 들어갔죠. 마지막으로 그라나딘 시럽, 그라나딘 시럽 들어갔습니다. 어. 마리 브리자드 것을 사용했는데 그라나딘 시럽은 지룩스사의 그라나딘 시럽이 나올 수도 있고 그라나딘, 그라나딘 시럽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어, 수입, 어, 브랜드, 어, 어떤 게 나올지 모릅니다. 병 모양도 다르고 디자인도 다르지만 이 주스류 있는 데서 시럽, 그라나딘 시럽은 이렇게 빨갛게 굉장히 이게 엄청나게 단맛이 납니다. 이거 그냥 먹었다가는 그냥, 어, 속이 니글니글할 정도로 이렇게 단맛이 나는 거죠. 이거 찾기 쉽습니다. 마리 브리자드가 아니더라도 뭐 지룩스사의 그라나딘 시럽이라 하더라도 뭐 찾기는 쉬울 겁니다. 혹시라도 이 병에 담겨 있지 않고 그냥 뭐 준비되어 있는 글라스에 소량을 이렇게 담아두는 시험장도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그라나딘 시럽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뭐 그렇게 할 별도의 용기에 담겨 가지고 준비된 시험장인 경우에는 그라나딘 시럽이라고 이렇게, 어, 명칭을 네이밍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놨기 때문에 찾기 쉬울 겁니다. 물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라즈베리 시럽이라든지 우유, 우유는 뭐 당연히, 어, 준비되어 있는 그 글라스에 이렇게 담겨서 용기에 담겨서 이렇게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라이트 밀크 또는 한국말로 우유, 뭐 라이트 밀크 이렇게 뭐 표기를 해 놓을 수 있고, 그라나딘 시럽도 그럴 수도 있는데 병에 나오는 게 원칙인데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장 사정상 그거는 뭐 잘못된 게 아니니까요. 융통성 있게 확인을 하셔가지고, 어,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버진 프루트 펀치 들어가는 레시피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버진 프루트 펀치, 오렌지 주스, 파인애플 주스, 크랜베리 주스, 자몽 주스, 여기까지. 오렌지, 파인애플, 크랜베리, 자몽, 여기까지가 일 온스 들어갑니다. 오렌지 주스 일 온스, 파인애플 주스 일 온스, 크랜베리 주스 일 온스, 자몽 주스 일 온스. 다음에 요 두 가지, 레몬 주스, 그라나딘 시럽, 요 두 가지는 이분의 일 온스 넣습니다. 블렌드 기법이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들어가는 재료 벌써 여섯 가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간은 목표는 삼 분으로 잡으시고요. 얼음 한 스쿱 넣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암기 비법 공개하겠습니다. 버진 오파크 자일 레 그라반 한 스쿱 파체 필스너. 이거 뭐 아랍어 하는 것은 아랍. <laughs> 제가 만들었지만 버진 프루트 펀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이렇게 일단은 한번 하고 또 방법이 있습니다. 또 제가 알려드릴게요. 버진 오파크 자일 레 그라반 한 스쿱 파체필. 자, 버진 아가씨죠. 버진 아가씨, 버진 오파크, 오파크, 파크, 파크 공원, 공원이죠. 공원, 놀이공원 있는 파크, 오파크. 버진 아가씨가 오파크에 간 겁니다. 버진 오파크, 아가씨 다섯 명이 파크, 놀이공원, 놀이동산에 놀, 놀러 간 거죠. 놀이공원. 버진 오, 오, 버진 아가씨 다섯 명이 오 파크, 파인애플 크랜베리 오파크, 오파크, 버진 오파크, 거기 가면은 놀이공원, 놀이공원의 놀이기구 중에 자일, 자일, 자일이라는 명칭으로 되어 있는 놀이기구 있죠. 버진 오파크 자일. 아, 여기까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보십시오. 아가씨 다섯 명이 파크, 놀이동산, 놀이공원에 가갖고 자일이라는 놀이기구를 탔다. 버진 오파크 자일 레그, 레그. 다리가 탁 걸리는 거죠. 레그. 레그 다리가 탁 걸리니까 그러지 마라고 합니다. 그러지 마라고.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반, 그라반. <laughs> 버진 오파크 자일 레그라반 한 스쿱 파츠필. 파인애플 체리 장식으로 필, 필스너 글라스로 만든다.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암기 레시피 마지막에 글라스를 넣는 이유는 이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어, 시작했을 때 내가 잔 선택, 글라스 선택부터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글라스를 제일 마지막에 넣어서 기억을 도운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다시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버진 플루트 펀치, 버진 오파크 자일 레 그라반 한 스쿱 파츠필, 버진 오파크 자일 레 그라반 한 스쿱 파츠필, 버진 오파크 자일 레그라반 한 스쿱 파츠필. 아, 여기까지입니다. 서른아홉 가지 칵테일 또는 논알콜 음료 포함해서 서른아홉 가지를 어, 일 번 푸스카페부터 시작해서 삼십구 번 오늘 만든 버진 프루트 펀치까지 한, 한 가지 한 가지씩 어, 또 시-, 실전과 똑같이 시간 목표를 정하고 제가 만들어 보고, 또 만든 이후에는 이 레시피대로 또 복습 그대로 또 해보고 암기 비법 공개하는 순으로 서른아홉 가지 다, 어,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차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제로 시험에서 가장 많이 빈번하게 출제가 되었던, 실기시험에서 출제가 되었던 칵테일 세 가지 기법별로 조합을 해가지고, 어, 칠 분이라는 시간을 설정을 하고 시험장과 똑같이 이 분 먼저 술병 위치, 기물 위치 확인하는 시간 그대로 시험장과 똑같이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시작해서 칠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세 가지 칵테일을 제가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하고 동일한 입장에서 똑같은 심정으로 한번 실습하는 것을 또 일 인칭 기법으로, 어, 촬영을 해서 우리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성원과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서른아홉 가지 칵테일 지금까지 촬영한 것을 또 레시피는 레시피대로, 또 암기 비법은 암기 비법대로 핵심 사항만 또 연결해 가지고 어, 유튜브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할 테니까, 문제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회수는 지금, 어, 지금 찍은 이제 촬영을 지금 업로드 했는지가 며칠 뭐 기껏 해봐야 하면 일, 이 주 됐죠. 근데 뭐 조회수는 뭐 굉장히 지금 여러분들 뭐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가지고 조회수는 많이 나오는데 구독자 수가 좀 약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수도 많이 나오고 해야지 제가 또 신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릴 수 있는, 어, 꿀팁 포함되어 있는 영상을 계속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하지 않으신 분들 그냥 영상 보시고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눌러 주셔야지 계속 제가 업로드 하는 영상을 보시고 실기시험에 대비하시기 좋을 겁니다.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합격을 보장합니다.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촬영한 영상 암기 비법 계속 돌려보시면 무조건 합격하십니다. 이미지 트레이닝만 하시더라도 굳이 뭐 이 술병 다 술을 다 사가지고 주스 다 준비해서 이렇게 연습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만 계속 돌려보시고 어, 실제로 좀 필요하시다 그러면 학원에, 가, 학원에 가셔야 되거나 아니면 집에서 일부 뭐 주류라든지 술병, 어, 또 이렇게 지그 하시는 거, 지그링 뭐 이런 것도 예, 연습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하시다면 실제로 실습을 하셔야 되겠지만 영상을 계속 돌려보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렇게 해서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많은 성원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